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천은미 교수가 위드 코로나 시대에는 오십 세 이상의 처방으로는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머니투데이에서 오후에 이제 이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추석 연휴 전까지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백신 일, 일 차 접종을 완료하겠다는 정부 목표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자, 추석 이후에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삼천 명을 넘었고 이번 주에 한 사천 명 이상도 신규 환자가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델타 변이의 강한 어떤 전파력과 이제 추석 연휴 후에 국민적인 어떤 대이동들, 아직 미접종자 관련되는 부분, 사적 모임 증가 이런 게 뭐 영향이 있을 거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부는 십일월 달부터 이 위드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부는 아직 시기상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신으로 백 퍼센트 감염이 차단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이미 뭐 돌파 감염 전부터 알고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천은미 이대 목동 호흡기내과 교수 같은 경우는 이번 주 후반에 한 사천 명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칠십사 퍼센트 일 차 접종률은 크게 지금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접종 완료 비율이 좀 중요한데요. 국내는 뭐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니까 아직 집단 면역 효과를 기대하기 좀 어려운 상태죠. 그래서 접종 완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면 여전히 이제 뭐 돌파 감염이라든지, 어, 전파력에 비해 본다고 하면 이 정부 어떤 정책들이 실효를 보기가 좀 힘들다고 하는 게 이제 여러 전문가들의 얘기들이죠. 그래서 이제 천은미 교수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접종을 맞아도, 예, 백신 감염 차단 효과는 오십 퍼센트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해도 여전히 이십 퍼센트가 해서 미감, 미접종자에서 감염이 나올 수 있고, 돌파 감염을 생각한다면 감염은 앞으로도 계속 이제 나올 수 있는 어떤 상태다. 이런 부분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은 백신 이제 특성상 감염을 백 퍼센트 뭐 차단할 수 없는 부분이고, 여전히 이제 뭐 국내에서는 이 백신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치명률이라든지 중증화율 여기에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백신은 어떤 위주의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죠. 근데 이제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백신은 백신대로, 그 다음에 치료제는 치료제대로 또 투태를 가는데, 어, 국내는 그 유독 이제 또 치료제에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또 경구용 치료제 이야기는 나오고 있는데, 아, 셀트리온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아, 변경 허가를 해줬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균형이 있는 어떤 밸런스는 없는 어떤 입장이죠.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적극적인 어떤 검사 참여, 예방접종 완료 비율을 높이는 것 외에는 뾰족한 방법이 없다. 이런 식의 어떤 기사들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백신은 어, 감염 예방 효과도 있지만 위중증이라든지 치명률 낮추는 가장 중요하다. 이런 어떤 그 백신의 어떤 플레임만 어, 계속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실정이죠. 어, 그리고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이제 천은미 교수가 또 이런 이야기를 하죠. 정부에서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에서 재택 치료를 한다고 하는데 의료인도 이제 치료제도 준비가 제대로 지금 안 돼 있는 상태다. 어, 그리고 생활치료센터 관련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여전히 의료인이 부족하고 재정적인 어떤 부분에 대한 충원을 해줘야 되는 상태이고요. 전담병원인 경우 서울 수도권 이미 이제 다 차 있는 상태다. 아, 그리고 위드 코로나는 이제 독감처럼 감염되더라도 집에서 치료하고 일부만 입원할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되어야 위드 코로나가 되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이제 집에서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재택 치료라든지 여기에 대한 뭐 경구용 치료제라든지 그 다음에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하고 있는 흡입형 치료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구비가 안 돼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제 일부만 입원하려고 하면 이 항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들이 폭넓게 사용돼야 되는데 어, 오십 세 넘은 어떤 사람에게만 또 이제 결국 이제 그 사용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에 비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이제 플로리다 주 관련해서 이제 나온 부분이네요. 플로리다 보건부 가장 지금 미국 쪽에서 어, 확대를 하고 있죠. 이 단일클론 관련되는 부분에서 보면 미국에서는 이제 리제네론이 십이 세 이상, 아, 그리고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있는 경우에 이 치료를 자극받을 수 있다. 그래서 입원 및 사망을 칠십 퍼센트 감소시킨다. 노출된 고위험 환자의 경우 임시 면역, 그러니까 항체 치료제가 임시 면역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감염 관련되는 부분을 좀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어, 미국에는 이제 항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을 진단을 받았다든지 감염자에게 노출되었다든지 이런 십이 세 이상의 개인에게 의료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되죠. 그리고 이제 그, 어, 데산티 이제 주지사의 이니셔티브를 지원하기 위해서 그 여기 플로리다 같은 경우 단일 클론 항체 치료 장소도 또 별도가 있습니다. 몇백 군데가 있는 걸로 기사가 나와 있는데 그 이런 부분들 통해서 진단 후에 빠르게 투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연방정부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리제네론이라든지 뭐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 항체 치료제들을 구입을 하는데 주정부가 연방정부만 기다릴 수 없다. 예, 부족하기 때문에 어, 주정부 차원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회사랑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겠다. 이 정도로 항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국내도 이런 부분들하고 보면 상당히 좀 차별적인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죠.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가 주말에 이제 리제네론의 그 항체 치료제 칵테일 요법 관련해서 사용 권고가 있었습니다. 고위험 환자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고위험군 환자라든지 이제 바이러스 항체가 그 백신을 통해서 이제 항체가 형성되지 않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뭐 면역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뭐 암 환자라든지 이런 어떤 그 환자들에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요런 데 좀 뭐 경고, 권고를 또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다. 그래서 당초 이제 WHO 같은 경우에는 이 항체 치료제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논란이 있어서 더블유에이치오에 가는 것들은 좀 이제 싸게 뭐 이렇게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 리제네론 같은 경우는 한 이백 달러 정도 일 회 비용이 요렇게, 아, 이천 달러죠. 이천 달러. 이백 달러가 아니고 이천 달러 정도, 한 이백만 원 정도 이상의 금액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구하기가 힘들답니다. 그만큼 그 현지 기사들을 보면 항체 치료제의 어떤 수요가 높아가서 공급 대비해서 물량도 좀 부족한 상태에서 겨우겨우 뭐 구해서 하고 있고, 리제네론 같은 경우에는 미국, 영국, 일본 포함해가 사십 개국 이상에서 지금 아, 긴급이라든지 임시 사용이 승인이 되어 가지고 하고 있고, 최근에 미국 정부가 또 이제 추가적인 어떤 공급을 아, 하기 위해서 이제 구매 계약을 또 체결한 상태죠. 셀트리온은 국내에서 뭐 국내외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어, 리제네론 대비해서 뭐 이렇게 효과가 떨어진다든지 가격이 뭐 경쟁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아, 정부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초기에 뭔가 해야 될 부분들을 많이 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역차별이 계속되고 있고 상당히 아쉽습니다. 리제네론의 어떤 주가 측면도 있겠습니다만, 어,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이 기사가 낮에 하나 또 나왔어요. 제가 이제 뭐 금요일도 한번 이 부분 했는데, 어, 시월 달부터 진행되는 이제 국정감사에 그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의 그 신청 물만 관련되는 부분, 이게 이제 오늘 오후 한 시에 이제 복지위 전체회에서 어, 이 부분 확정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직 그 결과 기사는 나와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도 보시게 되면, 아, 셀트리온의 이제 서정진, 아, 명예회장도 들어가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존림 대표도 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삼바도 일단 들어가 있고, 기타 이제 뭐 대웅제약이라든지 종근당이라든지 종근당 홀딩스, 녹십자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제약사들하고.
그래서 국민의힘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제 보건복지부 임상지원사업의 특혜 의혹, 하, 참 특혜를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미국의 리제네론 같으면 특혜라면 한 저 정도 특혜를 받아야 특혜잖아요. 그죠? 그 정부의 어떤 막강한 어떤 재정적인 지원과 그 다음에 각 주가 에, 선제적인 어떤 부분에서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확대와 그 다음에 국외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어, 그렇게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제네론의 주가를 보게 되면 올해 한 오십 퍼센트 저점 대비해서는 한 오십 퍼센트 올라왔다가 최근에 좀 주춤합니다만, 이렇게 셀트리온의 그 주가 차트도 이렇게 만들어졌어야 되는 어떤 올해였죠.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올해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어, 비교를 해보면 항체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앞서 있는 회사들이 좀 이런 어떤 흐름들이 있더라. 요걸 한번 참조해 보시면, 그 다음에 글락소스미스클라인 같은 경우도 올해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얘도 뭐 한, 예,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가 이제 좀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 셀트리온의 주가를 보면 확연하게 조금 이제 비교가 되실 겁니다. 올해, 예, 올해 차트만 본다면 지금 거의, 거의 뭐 저점 부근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뭐 올라갔다가 그 올해 들어서는 큰 뭐 없이 박스권 흐름을 가고 있는 게, 이게 그냥 뭐 제가 볼 땐 차별하죠. 차별하고, 어, 국, 국내에서 이런 어떤 부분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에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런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어떤 데이터들이 쌓여서 국외에도 어떤 승인 여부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니까요. 오늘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공매도가 오늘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이게 이제 국감증인 관련되는 부분 결정이 영향이 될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 공매도 비중이 매매 비중에서 이십 퍼센트로 엄청나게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현물에서 매도, 기관도 매도, 개인들은 이제 금요일에서 오늘도 좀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아, 주가는 이십육만 원대 중반, 시간에도 좀 빠졌죠. 시간의 흐름에서도 한 오백 원 정도 빠졌는데, 자, 이십육만 원권이면 이제, 어, 저점 영역은 맞는데, 이 박스권에 이제 이십팔만 원대 이 부분이 박스권 상단인데, 이번에도 지지 없이, 저번에도 구월 달에 지지 없이 내려왔는데, 참 이렇게 되는 것도 상당히 좀 드물거든요. 아, 이 상단이 너무 이제 의미 없이, 어, 재료가 나왔는데도 이제 지난주에, 어, 추석 연휴 후에 이때만 이십구만 원대까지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참, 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참 뭐 말이 안 나오는 정도의 어떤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월 이제는 이제 그 구월 달에 다 갔기 때문에 시월 달에 있는 유럽에 관련되는 그 치료제 선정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슈들의 반영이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이제 어 십일월 달에 이제 뭐 그 지주사 삼사 합병 관련되는 부분, 어 이런 어떤 흐름들. 자, 그 여전히 이제 구월 달이 팔월 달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면서 아직 며칠 더 남기는 남았습니다만, 자, 뭐 시월 달에 어떻게 될까? 그리고 이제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까? 요런 어떤 이제 이슈로, 어, 시월 달에 어떤 분위기들을 이제 봐야 되는 어떤 상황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무튼 이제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자, 시월 달에 이제 좋은 어떤 흐름들을 좀 기대하면서 유럽에서 어떤 소식들, 에, 그리고 이제, 어, 변수 관련되는 부분들 좀 체크를 하면서, 예, 좀 봐야 되겠습니다. 뭐 우리 투자자분들은, 예, 이런 부분들 감안하시면서, 예, 투자 대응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